안녕하세요. 하모니카 강사 신은영입니다. 지금은 하모니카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하모니카는 여러분들 다 아시죠? 어, 불고 마시고, 부는 음정과 마시는 음정이 있어요. 음, 모든 악기들 중에서 보면 마시는 음정은 이 하모니카 하나밖에 없어요. 전부 다 이렇게 관악기는 이렇게 부는 음정들이 있죠. 근데 하모니카만이 이렇게 마시는 음정이 있어요. 음, 그리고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악기가 아, 트레몰로 하모니카라고 얘기를 해요. 트레몰로. 구멍이 위아래 이렇게 두 개 있죠. 그래서 위아래에서 같이 소리가 울린다고 해서 복음 하모니카라고 얘기를 해요. 우리나라 말로는 복음 하모니카 또는 트레몰로 하모니카 이렇게 말해요. 두 개의 구멍에서 떨리는 음정이 있어요. 요 속에 리드가 있거든요. 리드가. 그게 떨림으로 인해서 두 개가 동시에 울리거든요. 그래서 복음 하모니카라고 얘기를 해요. 현재 우리나라 또는 뭐 일본, 동아시아 이런 데서는 이 트레몰로 악기를 많이 사용을 해요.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게 스물한 구멍이에요. 스물한 구멍 또는 스물네 구멍도 있고 스물여섯 구멍도 있고 그래요. 근데 보편적으로 스물한 구멍을 많이 사용을 해요. 스물한 구멍이어도 노래를 어, 가요나 어떤 클래식이나 못 부르는 건 없어요. 여기까지 이렇게 많은 곡을 스물한 구멍으로 많이 연주를 합니다. 또 하나 보여드릴 거는 이렇게 생긴 하모니카도 있어요. 얘는 chromatic 하모니카라고 얘기를 해요. 요 속에 옆에 음, 리드 이게 버튼이 있죠. 얘를 이렇게 눌러가면서 반음계를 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악보를 보면 가끔 샵 같은 거 또는 플랫 같은 거, 우리 피아노로 말하면 검은 건반 연주를 할 때 얘를 눌러가면서 검은 건반 소리를 낼 수가 있어요. 근데 아까 트레몰로 악기는 검은 건반 이거 하나로는 못해요. 그래서 나중에는 이게 하얀 건반, 이게 검은 건반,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두 개를 갖고 연주를 해요. 밑에 거는 검은 건반, 위에 거는 아니, 아니 밑에 거는 하얀 건반, 위에 거는 검은 건반. 그래서 두 개를 가지고 연주를 한, 하, 하고 하고요. 자, 아까 말한 이 chromatic 하모니카는 이게 하나로 이렇게 버튼 눌러가면서 반음계를 연주를 해요. 좀 호흡이 좋아야만 이걸 연주를 할 수가 있어요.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 트레몰로 악기로 먼저 연습을 많이 어, 입문을 하게 돼요. 연습을 하고 그런 다음, 다음에 chromatic 하고, 그런 다음에 또 이렇게 작은 악기가 있어요. 이건 열 구멍이에요. 열 구멍인데 이것도 노래를 다 불러요. 근데 하모니카 지금 제가 불른 것 중에서 이 diatonic 하모니카 부르기가 가장 어려워요.
어, 중음에서부터 도레미파는 되는데 이제 저음 소리가 예, 안 나요. bending이라는 주법이 있는데 그게 잘 해야 소리가 예쁘게 들려요. 이걸로 그 김광석 씨, 가수 김광석 씨가 연주를 많이 했죠. 그래서 또 하모니카가 더 많이 어, 인기가 있었는지도 몰라요. 그래서 악기가 이렇게 골고루 있어요. 하모니카는 항상 불고 마시는 음정이 있다고 그랬죠. 음, 도, 미, 솔. 도는 일 번, 레는 이 번, 미는 삼 번, 파는 사 번, 솔은 오 번, 라는 육 번, 칠은 칠 번 요렇게요. 숫자가 있거든요. 어, 하모니카는 숫자 악보로 볼 수 있어요. 우리가 악보 개 이름을 못 받으라 못 보아도 숫자만 볼 수 있으면은 노래는 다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어르신들이 또 잘 연주도 하시는 것 같아요. 또 하모니카는 노래를 알면, 이렇게 청음이 좀 잘 되신 분들은 노래를 알면 또 금방 또 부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악기가 가장 좋은 게 이 하모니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모니카는 불고 마시는 거. 그래서 일 번, 삼 번, 오 번 도, 미, 솔 이거는 불어요. 그리고 이 번, 사 번, 육 번, 칠 번은 마셔요. 일, 삼, 오는 불고 이, 사, 육, 칠은 마셔요. 마시는 음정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. 호흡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악기가 아니에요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노래 부르듯이 말하듯이 하면서 부르기만 하면 되거든요. 근데 힘줘서 부르진 않아도 돼요. 그래서 오늘, 어, 잠깐 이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찔레꽃을 한 곡 연주를 한번 해드릴게요. 지금 이거는 A 샵 키거든요. 제가 A 샵 키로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. 한번 들어보세요.
네, 어때요? 이게 찔레꽃을 한번 불러봤는데 어르신들 이 노래 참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연주를 해봤어요. 하모니카는 이렇게 구멍이 작은 구멍을 가지고 내가 소리를 불고 마시면서 해야 음정이 나오잖아요. 그럴 때 가장 입 모양이 중요해요. 입 앞에 구조의 입은 조그마하게 오 모양을 하고 속에 안에 있는 입 안에 구조는 커야 돼요. 그래야 소리가 음량이 조금 커, 크게 들려요. 입은 조그마하게 오므리고 그리고 최대한 음, 반절 정도 물어주셔야 돼요. 또 너무 조금 물면은 나중에 혀로 움직이는 주법이 있는데 그걸 못해요. 또 너무 많이 물게 되면 입술이 너무 또 여기 그 악기 구멍에 닿기 때문에 또 안 되고, 그래서 적당히 물어주시고, 음, 코로 숨을 쉬고 입으로도 숨을 쉬지만 이게 머리가 움직이거나 입술이 뛰어가면서 움직이면 안 돼요. 입술은 붙인 상태에서 악기가 움직여야 돼요. 악기가.
머리는 가만히 있고 입술도 가만히 있고 악기가 움직이는 걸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찔레꽃을 연주를 했는데, 자, 하모니카를 좀 배워서 언제 어디선든 즐기는 악기는 이게 간편하게 갖고 다니면서 할 수 있는 악기가 하모니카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도 하모니카를 즐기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